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오늘 유월 팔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 가운데 특히 아홉 시 뉴스를 많이들 기대하는데요. 예, 저도 그래서 이 어제부터 오늘까지 예, 팩트 중심의 보도된 것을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예, 한꺼번에 다 아주 묶음으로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미처 어, 방송에 나지 않았지만, 얼, 미디어에 안 났지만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전해주는 깨알 같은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 부분까지 다 모아서 여러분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그겁니다. 내일 모레 황, 이 황금연못에 케이비에스 황금연못이라고 프로그램 있죠. 거기에 임영웅 찐팬 중에서 찐팬이 나오셔갖고 임영웅 얘기를 할 준비를 좀 하고 있다 라는 정보도 입수를 했습니다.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또 그거 말고도 뭐 엄청납니다. 오늘 특히 임영웅의 My Little Hero 세 번째 에, 영상이 또 나왔죠. 그 얘기도 자세하게 전해드리면서 제가 저 위치라든지 저거 다 상황 압니다. 저도 갔다 왔으니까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기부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 소식입니다. 대구 영웅사랑 적십자 봉사회가 임영웅 생일을 맞아서 무료급식 봉사를 했다라고 하는 이분들입니다. 이 대구 이 영웅사랑 적십자 봉사회는 에, 보니까 여기가 위시카페라고 아시죠? 대구의 그 유명한 임영웅 카페, 위시카페 중심으로 에, 거기에 많이 오시는 분들이 에, 아예 우리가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을 멀리 길게 꾸준히 하자 이런 차원에서 아예 적십자 봉사회로 만드는 겁니다. 이름을 아주 이렇게 해서 대구 적십자사하고 같이 대구 영웅사랑 적십자 봉사회가 같이 어제 두류공원에서 어르신 천 명을 대상으로 행복한 밥상을 만들어서 무료로 드렸다는 소식입니다. 아, 어제 오신 분들 진짜 너무 기분 좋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근데 이분들 네, 보니까는 어제 저한테 거기 갔다 오신 분이 사진을 보내오셨는데 이렇게 바나나, 물 이런 거 밥도 퍼주고 이렇게 아, 아예 도시가는 거기다가 식판을 통해서 밥을 공급을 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설거지까지 아예 다 그냥 깔끔하게 등에 뭐 붙었나 봤더니만요. 대구 영웅사랑 봉사회. 아, 대단하십니다. 대구분들. 이러니까 대구분들이 임영웅님을 안 좋아할 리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대구만 그러냐? 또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디냐? 광주입니다. 에, 영웅시대 광주 전남 소아암 어린이 치료비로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라고 하는데 여기 짧게 나왔듯이 에, 오는 십육 일 임영웅 생일을 기념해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거고 벌써 여덟 번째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기부.
와, 누적 후원금이 육천사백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분들입니다. 와, 제가 광주 우리 영웅님 콘서트도 제가 한번 갔는데 진짜 뜨거워요. 광주 분들. 아, 전라도 분들이 보면 이 화끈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네, 우리 충청도하고도 달라요. 그래서 아, 지금까지 꽤 오랫동안 기부하고 봉사활동을 해오셨다라고 합니다. 광주 전남. 아, 또 있습니다. 오늘은 네. 영웅시대 전북. 지금 뭐 전국입니다. 대구, 광주, 전북, 전주 이쪽인가 봐요. 예, 조손가정 및 청소년 가정에 따뜻한 손길을 전했다고 하는데 익산시, 익산시에다가 육백십육만 원. 아, 무슨 뜻인지 아시죠? 유월 십육일. 네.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매년 두 번씩, 예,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유월 십육일 임영웅의 생일 기념 팬클럽 회원들 백여 명이 동참을 해서, 어, 익산 시장님이신가 봅니다. 네, 익산 시장님과 함께 건행을 외치고 있는데, 우리 익산 시장님도 우리 영웅님 팬들하고 같이 잘 지내셔야지 <laughs> 아무래도 지역에서 늘 좋은 일만 있지 않습니까? 네, 임영웅 팬들하고 같이 잘 지내면은 내가 보기에는 이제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 네, 좋은 일만, 그 지방자치 그 지역에 기쁜 일과 좋은 일이 생기면은 그것만큼 좋은 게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자, 자, 그리고 뉴스로 들어가서 마이리틀 히어로 티비 화제성 이 주 연속 정상을 차지했다. 누가? 임영웅님이. 그러니까 임영웅님이 텔레비전 두 번 나가고 마이리틀 히어로 지금 이 회 나가지 않습니까? 이 회 나가고 화제성으로는 일 위를 차지한 겁니다. 이게 뭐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에, 요런 K 콘텐츠 경쟁력 분석 전문 기관인 에, 굿데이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에, 발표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첫째 주 굿데이 티비와 오티티. 요즘은 오티티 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뭐 넷플릭스, 티빙, 뭐 왓챠, 웨이브 이런 걸 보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는 에, 티비와 오티티 비드라마, 비드라마 쇼 출연자 부문에서 화제성에서 임영웅님이 일 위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케이비에스 마이리틀 히어로 두 번 출연하고 엄청난 거 아닙니까? 예. 여기 보니까는요.
에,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방송 중이거나 예정인 티비 비드라마, 오티티 쇼 해서 백구십칠 편에 출연한 대상자를 대상으로 뉴스와 기사, 브이오디, 브이오엔, 그러니까 블로그, 커뮤니티 이런 것을 다 종합해서 평가를 했더니만은 임영웅님이 일 위라는 겁니다. 이 위가 누구냐? 보니까요. 이 위가 동상이몽에 나온 세븐이라는 옛날 가수였던 것 같은데 세븐이라고 있고, 삼 위가 엠비씨 놀면 뭐하네 나오는 이미주라고 합니다. 이미주. 네. 전주에 비해서 우리 임영웅님의 인기 올라간 것이 십 점 몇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이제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임영웅님은 이렇게 텔레비전에 한 번만 나와도 이렇게 영향이 큽니다. 주구장창 허구한 날 나와, 나온다고 해서 이게 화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 임영웅님의 파워력, 파괴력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대세 오브 대세 임영웅 죽 씨에프가 천육백만. 와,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진짜 봐도 봐도. 네. 뭐 이건 어떤 죽을 선전한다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도 임영웅님이 이렇게 알뜰살뜰 챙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린이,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그 경비원 아저씨, 또 뭐 저기 저기 뭐 불 끄는 거기 소방관 아저씨, 이런 분들 살뜰히 챙기면서 당신들이 영웅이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 냉이 냉이 불고기 현미죽, <laughs> 네. 냉이 불고기 현미죽을 하나씩 드리는 거죠. 네. 자, 어제, 어제 임영웅님의 첫 번째 선공개 영상에서는 진짜 철저한 건강 루틴. 해외 나가면은 네, 이렇게 잠, 뭐래, 뭐죠? 이 잠 안, 안 온다고 그냥 뒹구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 왜냐? 세 시간 동안 콘서트장에서 혼자 공연을 하는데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영님이 이걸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맞습니다. 진짜 건실맨. 그 다음에 우리 이거, 이거 뭐죠? 이거, 뭐 이거 하는 걸 뭐라 하지? 그죠? 예, 건행체조, 여러분들 건행체조 오늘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이따가 건행체조 하려고 합니다. 관련해서 오늘 나온 게 지금 이거 나왔죠. 오늘, 야, 오늘은 요거였습니다. 예. 미국에서 만난 뜻밖의 나의 앨범.
아, 앨범 이꼬르 임영웅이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예, 여기가 어디냐면요, 이 요즘 케이팝이 워낙 뜨다 보니까는 이 뭐라 하죠? 미국에도 앨범 씨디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 앨범 아티스트 앨범인데 한국 케이팝 코너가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팝 코너가, 이 케이팝 코너에 영웅님이 떡 있으니까는 본인이 봐도 깜짝 놀라죠. 야, 내가 미국까지 와 있다니. 예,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코너에 당당히, 예, 자리한 우리 임영웅님의 앨범 어디 갔어? 이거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아 진짜. 예, 여기 사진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아시지 않습니까? 예, 이거 이게 딱 있는 겁니다. 말이 안 되지. 이거 약간 뻥 아니야? 혹시 우리 스텝진이 살짝 갖다 놓고 나를 떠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묻는 겁니다. 예. 일단 안, 못 믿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임영웅 입장에서는. 네. 근데 사실 비티에스, 블랙핑크, 뭐 엑소 이런 이 글로벌한 아티스트들이 지금 전 세계를 지금 누비고 있다 보니까는 저런 케이팝 그 코너가 마련이 됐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네, 정말 많았는데 내 앨범이 있다라는 게 너무 진짜 감동스럽다, 감격스럽다, 뿌듯하기도 하고 스스로 아, 나도 이제, 야, 나도 이제 세계적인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바로 이겁니다. 예. 도전하는 인생, 그래야지 미래가 기른 겁니다. 나 여기 안주할래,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 임영웅님이 큰 뜻을 품어, 품어서 지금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임영웅님이 엘에이가 아니라 유럽 파리도 또 런던에도, 네, 런던에서도 임영웅님의 앨범이 막 날개도 친 듯 팔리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네, 해보고 싶다. 그래서 도전의식이 생겼다는, 네, 우리 임영웅님 이야기가, 예, 지금 선공개로 나왔는데요. 아, 참, 네, 저도 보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예, 보통 보면 본인 것만 딱 반듯하게 하는데 옆에 다른 젊은 아티스트, 후배 아티스트들까지 그냥 딱 정리해주고, 네, 아, 참 멋집니다. 이렇게 요런 데서도 보면은 임영웅님의 성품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자랑스러워요 우리나라 가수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게 나다. 이쯤이, 이쯤이, 야, 이쯤이. 오, 영어 좋다. 발음이. <laughs> 네. 그러면서 오늘 토요일 날 아홉 시에 이런 내용도 나간다고 합니다. 이제 서서히 엘에이를 지금 이렇게 한 발 한 발 돌아보는 거죠. 여기가요, 에, 지난번에 임영웅님이 엘에이 콘서트 할 때 엘에이의 두 군데에서 임영웅 앨범이 판매가 됐었습니다. 에, 아마 그 중에 하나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 에, 그때 엄청났죠. 우리 팬님들이 가서 저, 저것뿐만 아니라 이 뭐라 그러죠? 이 뭐야 저기 뭐야 위에 저기 저기 뭐 옷, 옷 같은 거, 굿즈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또 임영웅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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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에이에서만 살 수 있는 이거 로스앤젤레스 요거 요거 이걸 뭐, 뭐라고 하더라요? 막 이런 거 이런 거 날개 돋친 듯 팔려서 아주 늦게 가신 분은 못 샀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케이팝 그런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죠? 네. 자, 아무튼 기분 좋은 소식이고요. 또 다음 뉴스 볼까요? 자, 사랑은 늘 도망가 육천사백만 뷰를 돌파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자, 지금부터 이제 구독자님들이 보내온 진짜 따끈따끈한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에, 이게 카카오에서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카카오 차트에서. 에, 어제 저희 구독자님이 보내주셨는데 모래 알갱이가 일 위에 올라가 있었고요. 요거는 충주, 이게 충북 충주에 있는 한 뭐지 게시대인데 여기 보니까 어 보이시죠? 구일공육일육 생일 축하해 임영웅 찬란하라 영원하라 충주 영웅시대. 와, 전화번호도 여기 있습니다. 전화번호 에, 공일공 삼일육구 일삼구. 아, 여기 전화 끊겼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충주, 네, 이렇게 충주에서도 임영웅님을, 예, 임영웅 생일을 응원하는 이런 플랜카드가 걸렸다라는 거. 네, 요거였던가요? 네, 처음 인사드리네요. 출근하다가 보니까는 너무 반가워서 보냅니다. 충주 영웅시대 파이팅! 충주에 사는 공카 회원인데 남편이 아파서 조용히 덕질하는데, 에, 연예인 덕질은 처음이에요. 항상 좋은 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쭈니 엄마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뭐더라? 네, 요, 요것도 알려드려야 돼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유월 십일 날 아침마당 황금연못에 강원도 정선 아린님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네, 영웅 작품과 인터뷰 나오니까 많이 홍보해 주세요. 언제나 전국 뉴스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세요. 네, 유월 십일입니다. 유월 십일 날 임영웅님 마이리틀 히어로 삼 편이 오후 아홉 시 이십오 분에 하고, 그날 아침에, 이게 아침 황금연못이면은 여덟 시, 여덟 시쯤인가 하죠? 여덟 시인가 아홉 시, 아홉 시는 안 하는, 여덟 시쯤에 하는데 거기에 에, 시니어들이 많이 나오죠. 거기에 우리 정선의 아린님께서 나오신다고 합니다. 에, 저희 구독자님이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여러분 참고하시고 아린님 보실 분 또 임영웅 얘기 같이 들어주셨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자, 요것은 서울의 서부 은평방, 네, 서부 은평방 에, 회원들이 이렇게 임영웅님 차 에, 생일 축하 래핑한 다음에 같이 기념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이쪽 편에는 이렇게 사진이 나오네요. 생일 축하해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생일 축하해죠. 똑같죠. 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칠백사십일 번 뒤에도 있네요. 이렇게 히어로 생일 축하해 이렇게도 나와 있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여기가요, 이 약도를 보니까는 저 위에 강북에서 이 서울 시내를 한 가운데를 통과해서 광화문을 통과해서 강남으로 해갖고 양재까지 이 아주 깍 가로지르는 곳입니다. 가로지르는 곳. 칠백사십일 번 진관동 구파발 독립문역 백병원 강남역 양재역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 소식도 있고요. 아, 또 재밌는 소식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어제 라디오를 듣는데 구십일 점 구면 어디죠? 내가 이게 엠비씨군요. 엠비씨 에프엠 포유군요. 에프엠 포유에 임영웅 신곡이 라디오에 나왔다고 합니다. 아, 맞아. 라디오에다가 여러분들 임영웅님 신곡 에, 모래 알갱이 듣고 싶다라고 많이 보내주는 것도 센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님 노래가 라디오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게 에, 우리 영웅님, 우리 팬님들이 할 역할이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자, 아차, 요것도 전해드려야죠. 요것도. 네. 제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힘들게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트롯 리매치 투표. 이 집 영웅님이 좀 아슬아슬한가 봅니다. 예, 그 뒤에 바짝 누가 쫓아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예, 요거 좀 얘기 좀 해달라. 예, 그래서 트롯 리매치를 하면은 선한 기부로 연결되는가 봅니다. 네. 뭐 귀찮은 거 아닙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전해주시면은 제가 저도 구독자님들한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는데 뭐 다른 사람 비난한다든지 이런 건 우리가 하지 말고, 예, 오로지 임영웅 얘기만을 하면은 좋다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너무 빨리 얘기했나요? 네, 벌써 십칠 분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영웅님 소식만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네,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내오는 소식도 제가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다루니까 여러분들 그때그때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네, 아, 요거 보내드려야지. 예. 아, 요거 깜빡 놀랐. 모래알갱이가 보죠. 이백칠십칠만입니다. 나흘 만에 이백칠십칠만. 오늘 저녁 때 넘어가면은 삼백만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삼백만 다 간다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보여드릴 것은 그동안에 임영웅님 관련되는 뉴스에 난 것들, 뉴스에 난 것들 보니까요. 네, 엠비엔에 났었고요. 에, 요건 어디죠? 엠비씨 뉴스에도 났었고요. 요거는 에스비에스 굿모닝에도 났었고요. 연합뉴스티비에도 났었고요. 요건 어딘죠? 제이티비씨 상암동 클래스에도 나왔고요. 케이비에스에는 뭐 당연히 나왔고요. 에, 요건 또 엠비엔 뉴스 나온 거 있고, 하나 더 재밌는 건요. 벌써 임영웅 노래 모래알갱이를 커버한 가수가 있습니다. 요 가수 혹시 아세요? 누군지? 남승민 군. 에, 그렇지. 하긴 임영웅이 영웅이지, 영웅 진짜. 나도 저 따, 따라가고 싶다고 하겠죠. 에, 남승민 군이 훌쩍 많이 컸더라고요. 남승민 군이 에, 본인이 유튜브에다가 영웅님의 노래를 모래알갱이를 나는 작은 나는 나는 작은 하 아니 뭐더라? 나는 작은 모래알 한 거 있죠. 아, <laughs> 내일은 제가 배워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작은 모래알 있죠. 네, 네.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에 성공해서 보내드리라고. 에, 남승민 군이 아무튼 이렇게 커버를 했다. 여러 가수가 커버를 해야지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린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행!